새벽 5시, 장태식은 여전히 어둠이 남아있는 창문을 밀어 올린다. 찬 공기가 얼굴을 스치자 몸이 절로 움츠러든다. 30년간 몸에 밴 시간이다. 이 시각이면 벌써 차고지에서 버스 시동을 걸고 있어야 했는데 이제는 텅 빈 아파트 거실에 홀로 서 있다. 부엌에서 끓인 커피가 식어가는 동안 그는 서랍에서 낡은 필름 카메라들을 하나씩 꺼내 닦는다. 니콘 F3의 무거운 질감, 라이카의 매끄러운 표면을 천천히 어루만진다. 렌즈에 묻은 먼지를 불어내면서 그는 운전대 위에 올려두던 카메라의 위치까지 정확히 기억한다. 신호 대기할 때마다 셔터를 눌렀던 순간들이 손끝에 되살아난다. 사진첩의 모서리가 해져 있다. 페이지를 넘기면서 그는 승객들의 목소리를 다시 듣는다. 첫차에 오르던 공장 근로자의 거친 숨소리, 막차를 기다리던 간병인의 한숨, 새벽 시장으로 향하던 상인들의 성급한 발걸음, 정류장에서 하품하던 고등학생, 차창에 이마를 대고 졸던 대학생, 휴대폰 불빛으로 화장을 고치던 직장인까지. 모두가 조용히 그에게 말을 건다.
아버지, 많이 피곤하시죠?
아들 민수는 야간 근무를 마치고 돌아올 때마다 그렇게 물었다. 늘 피곤해 보이는 건 민수 자신이었지만 태식은 괜찮다고 대답했다. 딸 정아는 전시 준비로 바빴다. 전화벨이 울려도
아빠 미안해요. 나중에 다시 걸게요.
라며 급하게 끊기 일쑤였다. 누구도 그를 내치지 않았다. 오히려 아이들은 더 자주 안부를 물었고 더 자주 밥을 함께 먹자고 했다. 하지만 태식은 가끔 자리를 비켜야 할 사람처럼 느껴졌다. 젊은 두 자식 앞에서 자신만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버스의 핸들을 놓은 뒤로 손끝은 머물 곳을 잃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깨어나지만 갈 곳이 없는 몸은 방향 감각을 잃고 집 안을 맴돌 뿐이다. 창밖으로 첫 버스가 지나간다. 그는 무의식 중에 시계를 본다. 5시 15분 1번 노선 첫 차다. 저 버스 안에도 누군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타고 있을 것이다. 태식은 커피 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신다. 차갑게 식은 커피의 씁쓸함이 혀끝에 남는다.
오후 2시 태식은 거실 소파에 앉아 신문을 펼치고 있었다. 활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시선이 자꾸 테이블 위로 향했다. 보라색 스테플러 아래 눌린 하얀 종이 한 장이 신경 쓰였다. 일어나서 가까이 다가가자 작품 반출 동의서라는 제목이 선명하게 보였다. 갤러리 이름과 함께 날짜가 적혀 있었다. 옆에는 정아의 글씨로 토요일, 창고, 열쇠라고 적힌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다. 태식의 심장이 미묘하게 빨라졌다. 어젯밤 화장실을 다녀오던 길에 정아가 누군가와 통화하는 소리를 들었던 게 떠올랐다. 방문 틈새로 새어나오던 낮은 목소리.
네, 토요일에 가져갈게요. 아버지한테는 아직 말씀 안 드렸어요. 놀라실 것 같아서요.
그때는 전시 작품 얘기려니 했는데 이제 보니 달랐다. 며칠 전 민수가 툭 던진 말도 되살아났다.
아버지 것도 좀 정리하죠. 사진이며 카메라며 너무 많잖아요.
그때 태식은 아직 쓸 게 많은데라고 대답했지만 민수는
언제까지 그런 무거운 걸 들고 다니실 거예요?
고개를 저었다. 의도와 상관없이. 그 말은 가슴을 찔렀다. 짐이라는 뜻이었을까. 태식은 서랍을 열고 깊숙이 감춰 둔 소형 라이카를 꺼내 들었다. 손바닥만 한 크기지만 묵직한 무게감이 있었다. 이 카메라로 야간 순환 노선에서 처음 셔터를 눌렀던 기억이 생생했다. 새벽 3시 한강대교를 지날 때 강물에 반사된 가로등이 일렁이던 순간을 담았다. 비 내리던 새벽 핸들이 미끄러져 버스가 살짝 흔들렸는데 그 움직임까지 필름에 남아 기적처럼 아름다웠다. 설마 속으로 중얼거렸지만 상상은 빠르게 확신으로 굳어졌다. 아이들이 자신 몰래 카메라와 사진들을 정리해서 팔아버릴 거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채웠다. 아버지는 이제 쓸 일도 없으실 테니까. 정아가 미안한 표정으로 말할 모습까지 그려졌다. 종이를 다시 보니 갤러리 로고 옆에 작은 글씨로 빈티지 카메라 전문이라고 적혀 있었다. 태식의 입술이 바짝 말랐다. 손끝으로 종이 모서리를 만졌다. 얇은 재질이 손가락에 걸렸다.
찢어버리고 싶었지만 참았다. 그는 아무 일 없다는 듯 종이를 원래 자리에 놓고 스테플러로 다시 눌렀다. 소파로 돌아가 신문을 펼쳤지만 글자는 더욱 흐려졌다. 카메라를 서랍에 다시 넣으면서 그는 토요일까지 이틀 남았다는 걸 확인했다. 시간이 얼마 없었다. 토요일 아침 9시 정아의 차 뒷좌석에 앉자마자 허리에 작은 통증이 올라왔다. 평소보다 낮은 시트 때문인지 몸이 어색하게 구부러졌다. 태식은 안전벨트를 매면서 정아의 뒷모습을 바라봤다. 운전대를 잡은 딸의 어깨가 평소보다 경직되어 보였다.
아빠 괜찮으세요?
정아가 백미러로 태식을 힐끗 봤다. 응, 괜찮아. 태식은 지갑을 만지작거렸다. 혹시나 해서 신분증과 함께 몇 장의 지폐를 넣어왔다. 무엇에 쓸지는 모르지만 준비는 해두고 싶었다. 차는 익숙한 동네를 빠져나갔다. 단골 이발소, 자주 가던 문방구, 버스 정류장들이 창밖으로 스쳐 지나갔다. 처음엔 익숙한 풍경이었는데 점점 낯선 거리로 접어들었다. 아파트 단지가 사라지고 낮은 상가 건물들이 나타났다. 그리고 창고지대로 들어서자 태식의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했다. 빈티지 매입 전문, 골동품 경매 안내, 중고 카메라 고가 매입 간판의 문구들이 하나씩 시야에 들어올 때마다 태식의 손바닥에 땀이 배었다. 지갑이 미끄러워 몇 번 떨어뜨릴 뻔했다. 정아야, 어디 가니? 태식이 목소리에 떨림이 섞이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물었다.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정아는 미소를 지으려 애썼지만 어색했다. 갑자기 웬 드라이브냐?
그냥 아빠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
말과 말 사이로 공기가 비었다. 평소라면 정아는 수다스럽게 이런저런 얘기를 했을 텐데 오늘은 유독 말수가 적었다. 태식은 창밖을 보면서 도망칠 방법을 생각해봤다. 신호에서 차가 멈추면 문을 열고 뛰어내릴 수도 있었다. 하지만 딸을 놀라게 하고 싶지 않았다. 신호 대기 중 그는 조용히 문고리를 만졌다가 놓았다. 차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오른쪽으로 꺾이고 또 한 번 우회전을 했다. 건물들 사이로 담장이 낮은 흰색 건물이 보였다. 간판에 노을 갤러리라고 적혀 있었다. 저기에요. 정아가 가리켰다. 태식은 속으로 한숨을 쉬었다.
역시 갤러리였다. 매입이든 전시든 결국 자신의 카메라들과 작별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차가 건물 앞에 멈췄다. 유리문 너머로 하얀 조명이 번지고 있었다. 깨끗하고 밝은 공간이 보였다. 태식은 깊게 숨을 고른 뒤 혹시나 하는 마지막 희망과 이미 모든 걸 알아버렸다는 체념을 함께 가슴에 품고 차문을 열었다. 발걸음이 무거웠다. 정아가 앞서 걸어가며 갤러리 문을 밀었다. 종소리가 작게 울렸다. 갤러리 문을 들어서는 순간 태식은 발걸음을 멈췄다. 예상했던 차가운 매장 분위기 대신 따뜻한 재즈 선율이 낮게 흘러나왔다. 공기 중에는 사진 인화지의 은은한 냄새와 오래된 가죽 스트랩의 향이 섞여 있었다. 마치 자신의 작업실에 들어온 것 같은 친숙함이었다. 그리고 벽을 보는 순간 태식은 숨이 멎었다. 버스에서 본 도시라는 흰 글씨가 벽 위쪽에 적혀 있었고 그 아래로 자신이 찍은 흑백 사진들이 정성스럽게 액자에 담겨 전시되어 있었다. 새벽 5시 첫 정류장의 모습, 비 오는 날 차창에 맺힌 물방울 너머로 보이는 시내 풍경, 막차 시간 지하철역에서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뒷모습. 태식이 떨리는 손으로 다가가자 각 사진마다 작은 캡션이 붙어 있었다. 1998년 3월 15일 7번 노선 흐림 첫차에서 졸다 깬 학생이 창가에 이마를 대고 울었다. 2005년 12월 24일 순환선 눈 크리스마스 이브 야간 근무 혼자 집에 가는 간호사가 창밖 눈을 보며 웃었다. 오래된 니콘 F3와 라이카 M3가 유리 케이스 안에서 조용히 빛나고 있었다. 도난당했다고 생각했던 카메라들이었다. 케이스 옆에는 작은 설명판이 있었다. 30년간 서울의 새벽과 밤을 기록한 버스 기사 장태식의 카메라들. 이 렌즈를 통해 수많은 시민들의 일상이 소중한 역사가 되었습니다. 아빠. 정아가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빠의 눈으로 지나간 시간을 사람들이 보길 바랐어요. 혼자만 간직하기엔 너무 아까운 기억들이잖아요. 이때 민수가 갤러리 안쪽에서 나타났다. 손에는 반사판 조각들로 만든 독특한 액자를 들고 있었다. 아버지, 이거 기억하세요? 민수가 액자를 보여주며 말했다. 아버지가 사고 현장에서 수거해온 반사판 조각들이에요.
버려질 뻔한 걸 아버지가 주워 오셨죠. 그때 길 위의 모든 것에는 이야기가 있다고 하셨던 말씀 기억해요. 액자 속에는 야간 운행 중 찍은 한강다리 사진이 들어있었다. 반사판 조각들이 액자 테두리를 이루어 마치 도시의 빛들이 사진을 둘러싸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벽면 한쪽에는 방명록이 놓여 있었는데 이미 여러 사람들이 글을 남겨놓았다. 태식이 가까이 다가가 읽어보니 눈에 익은 이름들이 있었다. 태식 형님, 새벽의 길을 견디게 한 건 형님의 따뜻한 한마디였습니다. 3번 노선 김기사. 덕분에 새벽 출근이 외롭지 않았어요. 병원 간호사 이영희. 태식의 눈가에 뜨거운 기운이 올라왔다. 그제야 종이 뭉치의 무게가 달라졌다. 반출이 아니라 나눔이었다. 자신의 기억을 세상과 나누는 일이었다. 아버지. 민수가 어깨에 손을 올리며 말했다. 아버지 길의 끝에 우리가 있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길이 시작된다는 것도요. 전시장 구석에 놓인 방명록 앞에서 태식은 한참을 망설였다. 첫 줄이 비어 있었다. 펜을 집어들었다가 다시 놓았다가를 몇 번 반복했다. 무엇을 써야 할지 막막했다. 30년간 핸들만 잡아왔던 손으로 글을 쓰는 것이 어색했다. 정아와 민수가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재촉하지 않았다. 기다려 주었다. 태식은 천천히 펜을 잡고 또박또박 적기 시작했다. 내일은 운전 대신 기록을 시작합니다. 글씨가 약간 떨렸지만 선은 또렷했다. 마지막 점을 찍고 나서야 비로소 웃음이 나왔다. 언제 적었는지도 모르게 눈가가 촉촉해져 있었다. 아빠, 여기 봐요. 정아가 마지막 전시 공간을 가리켰다. 그곳에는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은 빈 벽면이 있었다. 작은 명패에 미정 아버지의 다음 도시라고 적혀 있었다. 빈 공간이 미래처럼 깊고 넓어 보였다. 무엇을 채워 넣을지는 태식의 몫이었다. 저기에 뭘 걸까? 태식이 중얼거렸다. 아빠가 앞으로 찍을 사진들이요. 정아가 대답했다. 태식은 유리 케이스에 비친 자신의 옆 얼굴을 바라보았다. 주름이 많이 늘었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살아있었다. 핸들은 손을 떠났지만 손은 아직 길을 기억하고 있었다.
이제는 핸들 대신 셔터를 누를 차례였다. 갤러리를 나오며 태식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바깥 공기가 새롭게 느껴졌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차창 너머로 보이는 모든 것이 달라 보였다. 지나가는 버스 정류장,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들, 골목길 모퉁이의 작은 가게들. 모두가 촬영 대상이었다. 내일 새벽에 일어나야겠다. 태식이 혼잣말처럼 말했다. 왜요, 아빠? 정아가 물었다. 시장 가봐야지. 새벽 수증기 사진 찍고 싶어. 그리고 첫 빵 냄새가 나올 때쯤 빵집 앞도 지나가야 하고. 태식의 목소리에 활기가 돌았다. 민수가 백미러를 통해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출근 버스도 찍으실 거죠? 당연하지. 그 금속성 숨소리, 문이 열릴 때 나는 소리. 모든 게 다 소중한 거였구나. 차가 첫 번째 코너를 돌 때 태식은 창을 반쯤 내렸다. 서늘한 저녁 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오래 붙잡고 있던 오해와 서운함이 바람과 함께 빠져나가는 것 같았다. 무거웠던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두 번째 코너를 돌며 태식은 멀리 보이는 아파트 단지의 불빛들을 바라봤다. 저마다의 창문 안에는 저마다의 이야기가 있었다. 출근을 준비하는 사람, 늦은 저녁을 먹는 가족, 숙제를 하는 아이들. 모든 일상이 기록할 가치가 있었다. 집에 도착했을 때 태식은 이미 내일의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카메라를 메고 거리로 나설 것이다. 길을 다시 시작하되 이번에는 운전이 아니라 기록으로. 남은 것은 길을 다시 시작하려는 조용한 의지뿐이었다.